안녕하십니까. 1분 영어 문법 뽀개기 시간입니다. 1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두 개를 고쳐보세요. 시작! 딩동댕. 문제는 잘 풀어 보셨습니까? 정답은 critically라는 단어가 critically 됩니다. 형용사죠. critical은 비판적인도 있고 비판의, 비판적인, 비평의, 중요한 뜻도 있습니다. 중요한. 왜 형용사가 되느냐면 several factors, 여러 가지 요소들, 요인들인데 이 사이에 which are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be critical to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나오면 뭐뭐에게 중요하다죠. 이때 to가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bring이란 단어가 bringing이 됩니다. 동명사로 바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to 부정사의 to는 아무 뜻이 없어요. 이거는 뜻이 없습니다. 그러나 to가 전치사로 쓰인다. 정말 뜻이 많아요. 그 중에서 전치사는 뒤에 명사라든가 또는 기본적으로 대명사라든가 또는 동명사가 올 수 있죠. 근데 이 전치사가 그 많은 뜻 중에도 뭐뭐에 대한, 이란 뜻이 있어요. 아주 중요합니다. 수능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과거에. 그래서 명사가 주로 오거나 아니면 동명사가 나오는데 특히 동명사 올 때 이 to 부정사와 비교를 해야 돼요. To 뒤에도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동사일지 동명사일지가 굉장히 헷갈립니다. 여기서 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bringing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bring about은 밑에 적어놨지만 야기하다, 가지고 오다 뜻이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critical to bringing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해석을 해보면은 Elinor Ostrom은 found, found가 타동사죠. find, found, found. 이것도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find, found, found입니다. 일본 문법이지만 확실하게 뿌리를 뽑을 거는 뽑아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타동사죠. 찾다, 발견하다, 알게 되다, 판단하다, 뭐뭐라고 생각하다 이런 뜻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거를 적용을 잘해야 돼요. 여기서 found는 알게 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좀 무난해요. 그래서 이 사람은 that절을 알게 되었습니다죠. 그럼 found가 타동사기 때문에 that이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뒤에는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리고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생략 가능하다는 거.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잘 챙기셔야 돼요. 문법을. 다음 there 플러스 be동사 나왔죠. 일형식 문장 구조인데 이 be동사가 뒤에 주어와 수일치가 돼야 돼요. 주어는 여러 가지 요소들, 요인들과 대해서 수일치가 됩니다. 그러면 이 주어를 수식하는 뒤에 단어들이 오는데 원칙은 which are critical to bring이 되는데 자, 이 문법도 챙길게요. 명사가 나오면 뒤에 형용사나 pp가 와요. 그럴 때 이 사이에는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됩니다. 이때 앞에 있는 명사를 선행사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패턴이 보이죠. 주격 관계 대명사는 who가 될 수도 있고 사람, 선행사가 사람이면 사물이면 which가 될 수 있어요. 이 be동사는 이게 나오는 문장에 맞추어서 be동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행사와 수일치를 맞춰줘야 된다라는 것까지 챙겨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다 오면 편하게 우리가 선행사를 수식하지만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된다면 형용사나 pp가 바로 명사를 꾸미는 겁니다. 이렇게. 이럴 때 이 형용사를 부사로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수능 문법이에요. 잘 챙기십시오. 그리고 PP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를 ing를 쓰면 안 되죠. 아시겠어요? 보통 이 PP는 제가 참고적으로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타동사의 PP인데 뒤에 타동사는 목적어 오는데 타동사의 PP는 목적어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주로 삼형식 타동사를 말해요. 아시겠죠? 이 PP는 주로 삼형식 타동사 PP를 말하는데 주로입니다. 100%가 아니고 거의 목적 없습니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 유무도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시험에서 PP냐 ing를 묻는 거는 거의 삼형식 타동사를 물어보기 때문에 보통 학교 수업에서도 PP니까 뒤에 목적 없다 이 말은 삼형식 타동사 뒤에 목적 없다는 말이에요. 물론 사형식과 오형식도 가능성이 있겠지만 주로 삼형식 동사. 그걸 현재 분사인 ing와 비교하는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which are이 빠진 거예요. Critical to bring out stable 안정적인, institutional은 제도적인입니다. solution은 해결책이죠. 자, 여기서도 solution이란 단어 다음에 to, 이 to도 전치사예요. 뭐뭐에 대한. 그리고 the commons는 공유지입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공유지에 대한 독해는 수능에 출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유지에 대한 그런 독해 지문을 공부를 하게 된다면 아, 이거는 배경 지식으로서 수능을 준비 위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공유지의 문제에 대한 안정적인 제도적인 해결책들을 가지고 오는 것에 대한 중요한 몇 가지 요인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게 해석입니다. 됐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거는 아까 find, found, found는 찾다, 발견하다, 알게 되다, 판단하다인데 found라는 단어가 있어요. found, founded, founded가 있습니다. Founded. 자, 이 부분은 다시 쓸게요. Founded. 설립하다, 확립하다, 세우다 이런 뜻입니다. establish라는 단어 있죠? 동의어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게 왜 3단 변화가 중요하냐면은 find의 과거, 과거 분사하고 found라는 현재 동사하고 비교를 해야 돼요, 이걸.
아시겠죠? 그래서 위에 거냐 밑에 거냐 뜻을 정확하게 구분하셔갖고 해야 됩니다. 됐죠? 오늘은 문장은 한 문장으로 짧았지만 단어나 문법적인 요소를 공부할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1분 문법, 영어 문법이라고 해서 만만하게 보시지 말고 확실하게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문법 실력을 키우면서 문장에서 틀린 문법을 빠르게 찾는 연습을 빨리빨리 실력을 늘려놓으세요. 그리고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길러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분명히 날씨는 더울 거예요. 그래서 참고 인내하고 열공하십시오.